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핫도그입니다. 핫. 여러분들 오늘 어, 신 이벤트 소개하려 합니다. 아까 제가 전화가 와서 끊겨서 죄송합니다. 자, 오늘 새로운 행템이 나온대요. 비행선 설계 도면이라 나왔습니다. 맥스 강화 시 상대 땅 도착 시 백 퍼센트 통행료 일 회 면제요. 칠십오 퍼센트 통행료 배수로 대해 가장 비싼 땅으로 이전, N 배수 이전 불가입니다. 이, 이 템은요, 도면템인데 수도면과 봉도면을 합쳐서 만든 템이라고 합니다. 아, 네, 깜짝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어, 결보는 없고요. 에헤이, 결보는 없어요. 이런 거 모아놨죠. 이거, 이런 거 열어보도록 할게요. 보관함 이동. 이번 이벤트는 그 고정, 고정 재료로 해야만 이벤트고요. 지금, 어, 지금 열한 시까지 접속 보상으로 맞는 공구함을 줍니다. 이걸로, 어, 그 에이뿔 오 강 찍을 시, 오케이, 또 하나 나왔다. 안 나왔네요. 이렇게 나올 시 황금돼지 저금통 꿀? 이것도 열어볼게요. 도면! 이번, 이번 이벤트 도면이 나왔는데, 똥, 도면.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여기, 어, 패키지를 가시면 골드로 살 수 있는데 없고요. 이거, 이거, 이걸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로 살 수 있는 패키지는 아니고요. <laughs> 죄송하고요. 자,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료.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두 번째 오십 다이아. 잠시만요. 바꿔 할게요. 아, 패키지 잠시만요. 오십 다이아 쓰고 세 번째 사보도록. 오! 오, 너무 좋은데. 이걸 이천이백 원에 판단. 오, 너무 싸요. 좋습니다. 네 번째 백 다이아로 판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과연, 어, 이걸, 오, 오, 오! 야야야, 대박. 삼백오십 다이아.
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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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야, 벌써 잔액이 얼마 안 남았어. 사슴 이거 뭐야? 짜잔, 이거 결보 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란 해바라기 출석 보상으로 누르고요. 큐 받고요. 아이템 받고요. 이거 받고, 필요 없는 거. 아, 큐브 없고. 뭐 이렇게 많아? 이게 다 선물이라고? 어. 어, 필요 없고요. 필요 없고. 다, 열어, 다 받도록 할게요. 어. 따! 아, 오케이, 오케이. 백, 오케이. 하, 자, 이제, 자, 이제 결보 오픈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이것도 바꿔, 이것도 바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다이아가 들어옵니다. 아, 필요 없고, 맞는 궁금. 아, 자리 없어 됐어요. 골드가 많아졌네요. 자, 제가 어, 시청자분들을 위해 이걸 샀지 않습니까? 만능 공금. 자, 여기서 클로버 전진해. 자, 가자! 오케이, 다섯 개 완료. 됐어, 됐어. 오, 여섯 개 됐어, 됐어. 기본 렉이 있어서 다시 들어갈게요. 뭐 점검 중? 각. 이렇게 두둥이들이 있으니.
진짜 저쪽, 저쪽으로는 지금 리소스가 좀 지금, 지금, 지금 뭐, 지금 렉 걸려가지고 계정이 안 들어가지는데요. 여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제 계정으로 연결되어 있기, 여기는 제 걸로 로그인해야 돼요. 모마가 어떻게 두 개냐고요? 어, 제가 복제시킨 건 이거 하나는 원스토어 거고, 하나는, 어, 그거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간 겁니다. 이렇게 계속 노출돼도 안 괜찮아. 자, 이제 결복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백 달러 계정. 아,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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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음, 진짜? 제 계정 맞죠? 응. 아, 다 나왔다, 나왔다. 방금 대, 어, 또 여섯 개 돼서 똑같이 있죠? 도면 나오겠죠? 초건조 안 나왔네요. 죄송. 자, 이제 한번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왜 캐릭터 들어가냐? 에휴, 공구정 좀 뽑았긴 했는데, 아, 진짜. 이거, 셋, 넷, 다섯. 오, 삼각. 삼각 좋았어. 아, 사강! 아, 이거 모아도록 할게요. 아, 안 나왔고요. 아, 안 나왔고요. 아, 제발! 야, 내가 이러려고 하는 거 아니야! 어, 야, 이거 사 강까지 시켜놓고 뭐. 아니, 아이씨. 야! 아, 망했다. 아니야, 미션 있을 수 있어. 미션, 미션. 미션으로 이거 얻는 거 있을 수도. 어떡하지? 어. 여러분들 뭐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얻는 방법 없나? 아, 뭐 사기치냐 이거? 갑자기? 응? 잠시만요. 어, 곱하기 두 개 N 이종 복귀권 획득 빙고 S 메탈.
아, 잠만. 아, 여러분들 이번 이벤트 어렵습니다. 아, 이제 제가 이해했네요, 지금. 자, 이번 이벤트 진짜 간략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저거 이제 나무 비행기를 이거 수도면과 봉도면 있는 사람만 얻을 수 있습니다. 저걸 이제, 이제, 저, 이제, 저 뭐냐, 이제 저, 어디냐, 저 행텐포키를 이제 만능포 공고함을 줍니다. 그걸로 이제 그 저격시, 저, 아니, 저격시 저거 뭐라고 해야 되냐. 그래, 아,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저격시, 어, 자, 만능포 저 오강 한 다음에, 저 비행기 저격 한 다음에, 다시 만능보험 다섯 개를 S를 A로 강화해야 되는데, S에서 A는 십오 퍼센트, 아, 나 S 십오 퍼센트니까, 아니지, 어, 삼십 퍼센트 확률로 오 강에 성공해야 이제 메탈 그 성공합니다. 그래서 어렵다는 거죠. 잘 봐, 이 때만 맞잖아. 에휴, 이번 주 왠지 왜 쉬웠다 했다. 에휴. 여러분들 일단은 그러면 초, 영광의 빛 하나 뽑았으니까 수도면 바꿔보도록 할게요. 신문탄 좀 바꿔야겠어. 여기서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필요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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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없고. 아, 신문탄 팔십 원 안 나오겠죠? <laughs> 진짜 피날 거긴 한데. 과연! 아, 쓰레기 됐어. 음. 어, 진짜. 뭐가 이리 아쉬운지. 후, 다섯 개 몸에 이거는 안 돼. 여러분들 지금 제 잔액이 삼천 원밖에 없죠. 이렇게 두둥이들이 있으니 이렇게 두둥이들이 최강. 여러분들 확률을 보도록 할게요. 아니, 사백 달 썼으면 나와야지. 아, 죄송합니다. 지금 코가 막혔네요. 잠깐. 아, 가려. 어, 잠시만요. 음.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만능 법은 나, 아, 신상, 아, 근데, 오! 그거 나온 거네. <laughs> 교환권은 뭔데? 만능 공구함 사 점. 아, 이게 안 나온 거야? 아, 똑같네. 음, 고무 비행기. 메탈. 오, 아, 불안도 성공하자. 야, 여러분들 잠시만요. 최강팀 원하나요? 초, 아, 초건장이 뭔 최강팀이야. 아, 올리. 어이, 에이, 아, 오, 이, 에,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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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대고. 야, 각대고 벌써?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것만 해도 팔십, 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구십. 이게 다 백 퍼센트 쳐야 돼. 미치겠다, 진짜. 이렇게 두둥이들이 있으니. 핫! 핫! 헛! 힛! 헛! 아, 잠깐만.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판매? 아니, 판매란다. 이거, 그리고 내 폰으로 구매. 아. 아.
아, 문자 왔습니다. 아, 잠시만요. 이거 보관 이렇게 됐다. 메시지. 아, 아, 됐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잠시. 뭔데? 확인! 아, 됐습니다. 아, 여러분들 됐습니다. 아, 일 분 광, 광고로 죄송합니다. 아, 자, 제가 잠시 잔액을 충전하고 왔습니다. 자, 이거 사도록 할게요. <laughs> 잔액 충전. 잔액 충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 이거 원스토어서 이거 할 수 있습니다. 저 원스토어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네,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는 음, 그거이기 때문에 고 잠시만요. 아하, 바다. 아, 잠시만. 여러분들 잠시만요.
카카오 게임 넷마블.
잠시만 기다리세요. 지금 이거 원스토어 결제가 안 돼가지고 지금 카카오 이거 그냥 구글 플레이로 가고 있습니다.
구매! 이거 잠시 풀도록 할게요. 어, 여기는 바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원클릭 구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제 완료. 자, 여기서 이제 진짜 성공해야 됩니다. 실패해도 괜찮으니. 아, 저 돈 여기에만 아, 안 나왔고요. 아, 아, 아하! 아, 좀 나와라! 아, 사 퍼센트가 사 점 육칠 이렇게 안 나와. 야, 맨날 이 퍼센트씩 나오던 걸 나오더니 왜 이제는 왜 아무렇게 안 나오냐니. 아, 씨, 미치겠네. 왜 안 나오냐고! 아, 진짜 그. 나 이거 진짜 이. 아우, 진짜 왜 안 나오냐, 좀. 아, 미치겠네. 아, 미쳤나봐. 어, 맞다, 맞다. 여러분들, 아직 마지막 기회가 하나 있습니다. 이것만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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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꺼내서라도. 저 극대노하기 싫습니다. 제발. 아. 갑니다. 제발. 너무. 어. 야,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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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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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극대다! 으아, 짜증나! 아우, 씨, 짜증나 죽겠네, 씨. 여러분들, 일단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짜 모두의 마블한테 저 거기서 다 진짜 전화하고 싶었습니다. 지금 여기에만, 어, 팔천, 오천, 팔천, 잠깐만요. 오, 육, 만 천 원 썼습니다. 이거는 진짜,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어서, 네, 안녕히 계세요.